어제 미국이 새벽 약세로 끝났는데요. 전일 그 은행주들 실적 발표 때문에 플러스로 올라갔던 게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희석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사실 튀면 어제보다 오늘 더 튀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는 이 소매판매 때문에 그렇거든요. 미국의 GDP의 70%를 차지하는 게 가계소비 지출이라면 소매 판매가 이렇게 그 코로나 사태 이전까지 급등한 상황이라면 사실 어제보다 훨씬 더 이게 경제가 빨리 반등하고 있다라는 걸로 보고 이 6월달 지표거든요. 보고 주식시장이 훨씬 더 긍정적으로 반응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락다운, 그 다음에 경제 재개 이후에 좋아졌던 그런 지표들, 전월 대비 좋아졌던 지표들이 이제 마지막까지 가면서 희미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의 힘이, 그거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받는 힘이 희미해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는 사실 7월 지표, 8월 지표들이 나오면 지금까지 좋았던 지표들 같은 것들을 못 볼 것 같거든요. 그럼 주식시장이 새로운 사이클을 만들고 전고점을 뚫고 쭉 올라가겠다? 좀 쉽지 않지 않을까요? 이제 상승 방향의 힘은 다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반등의 힘이. 실물자산은 잠깐 보면 이제 구리 같은 경우에 6개월치를 보면 이제 유가요. 40달러까지 올라왔는데 힘을 못 발휘하고 하고 있었는데, 머니투데이 기사 보면 감산하겠다고 그랬어요. 감산량을 축소한다 그랬으니까 증산한다는 얘기겠죠. 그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약간 흔들리고 있는데 향후에 수요에 대한 부분이 긍정적이지 않을 걸로 보이면 이런 40달러를 뚫고 위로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구리가 참 특이한데 구리를 보면 유가하고는 비교할 수 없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쫙 밀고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13일날 정점을 쳤고 지금 이제 그 이후에 내려오고 있는데 이게 수요 확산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사실 칠레 광산이 공급 문제가 생겼거든요. 구리 광산이. 그래서 그것이 지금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반영도 이제 아직 추세를 좀 더 봐야 되겠지만 끝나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금인데요. 금은 온수당 1800달러를 넘었었죠. 넘어가지고 이 추세를 계속해서 어디는 뭐 금이 2000, 온수당 2000까지 갈 거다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금을 투자하는 데는 뭐 여러 가지가 조건이 있습니다. 사실 그걸 여기서 이제 분석해드리긴 그렇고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달러 대규모로 풀었잖아요. 그러면 금 가격은 달러하고 연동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하고 금 가격의 움직임이 약간 반대로 역상관계를 일정 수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 가치가 계속적으로 약세가 되면 금값 성향은 올라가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때를 잠깐 생각해 보면 일단 달러가 그러니까 또 한 가지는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논점으로도 이제 금을 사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주식시장도 굉장히 뜨겁고 부동산도 뜨겁잖아요. 그러니까 갈 곳이 없어서 금을 가치 보존을 위해서 사기도 합니다. 이런 시기가 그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이런 패턴이 그대로 있었는데 급격하게 경기가 수축하면서 금 가격하고 주식, 모든 자산 가격이 급락했죠. 그런데 가장 먼저 튄 게 금이에요. 왜냐하면 달러를 대규모로 살포하면서 QE가 막 진행되니까 상대적으로 금값이 오를 거라고 그래서 금값이 먼저 튀었습니다. 주식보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난 뒤에 성과는 주식시장이 더 많이 났어요. 금은 2012년도인가요? 그때쯤에 정점을 치고 11년 중반인가요? 정점을 치고 밑으로 내려왔고 주식은 그 뒤로 추세를 계속 만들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금이나 은을 들고 계신 분은 주식이 급락하게 되면 금이나 은을 팔아서 주식을 떠받치는 게 훨씬 더 장기적으로 성과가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다음에 어제 중국시장이 난리였죠. 역시 그 기대를 안 저버립니다. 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요, 중국은. 급등했다가 급락하고 있는데, 급등한 이유는 관보에서 슬슬슬 긁었죠. 주식의 성장이 중요하다고. 그래서 급등하니까 화들짝 놀라서 주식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뭐 그런 것들에 시그널? 제재의 시그널 그런 것들이 나왔죠. 다시 중국 당국에서. 그러니까 멈추고 있다가 중국이 그 더 이상 양적 완화를 안 하겠다고, 부양을 안 하겠다고 하니까 급락하는 패턴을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이 개미들이 만든 장세가 이런 형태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를 기반하지 않고 그 다음에 가치 배수도 단단하게 받쳐주지 않는 상황에서 주식시장이 급등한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급락을 초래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대한민국의 동학개미나 혹은 미국의 로빈훗이 만들어낸 급등 장세가 경제지표가 받쳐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 하에서 추세를 계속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은 사실 저는 일단 개인들은 모르겠지만 전문가들은 그런 입장에 있으면 안 된다는 게 제 개인 생각입니다. 물론 뭐 따면 끝장이잖아. 따면 다 뭐 따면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이렇게 생각하면 그것도 할 말이 없는데 전체적인 추세를 판단할 때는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수가 발표됐는데요. 이 지난주에 131만 건이었거든요. 근데 요번 주에 130만 건이에요. 주당 10,000건 줄었습니다. 10,000건. 그러니까 확연히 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줄어드는 패턴이 줄었어요.
제가 사실 이게 이제 발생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다시 재확산이 되고 있고 다시 재봉쇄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오히려 감소가 아니라 증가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 지속적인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숫자도 감소세가 둔화되거나 다시 증가할 수 있는, 재증가할 수 있는 이런 패턴도 우리가 눈으로 볼 수도 있겠다. 하반기에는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계속 고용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호재를 얘기했던 그런 시장이, 주식시장이 악재로 반영되는 그때 어떻게 반응할지 그것도 좀 궁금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게 실현될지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지금 주식시장이 미래를 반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은 그냥 현재, 지금 눈으로 나오는 지표들을 보고 미래에는 악재는 눈을 감은 다음에 그냥 지금 발표되는 지표들이 향후에도 계속 좋아질 거야 라고 하는 걸 예측치가 아니고 기대치죠. 기대치. 자기들만의 기대치를 가지고 주식시장이 계속 밀고 올라왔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제가 말씀드린 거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코로나 제2확산 전문가들이 맨날 얘기했잖아요. 제2확산이 될 것이고 뭐 아무튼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다른 사람들 보면 예를 들면 머니투데이 기사를 보면 빅3는 최악은 오지 않았다 그러고 최대 충당금을 쌓았는데 얼마나 쌓았느냐, 이 차트를 보면요. 웰스파고는 여기 보시면 10억 달러도 안 되는 수준에서 거의 1,000억 달러 가까이 쌓았거든요. 거의 10배를 쌓았어요. 10배. 다른 데들도 비슷합니다. 그나마 이제 시티그룹 같은 정도가 충당금 쌓은 수준 정도가 작은 거고요. JP모건도 상당히 많은 수준을 쌓았어요. 거의 한 7, 8배를 쌓았습니다. 이건 헤럴드 경제 기사 어제 본 거죠. 3대 은행이 경기 침체 훨씬 오래 갈 것이라고 예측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당금을 많이 쌓는 거죠. 은행만 그런 게 아닙니다. 파이낸셜 뉴스 보면 연준에서 경기 전망 여전히 불투명한 V자 회복에 회의론 부각한다. 이거는 지난번에 연준 기사를 어제 잠깐 보여드렸죠. 그리고 경제 전문가들이 L자형에 무게를 두고 있는데요. 여기 설명을 잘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우파면은 이제 공화당 쪽이죠. 칼 스미스 연방정책 부문도 이제 가을에는 미국이 다시금 사회적 봉쇄에 들어간다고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행정부에서 안 한다 하더라도 사실 주정부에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걸로 봐서 여파들이 전체 락다운은 아니더라도 전체적으로 락다운이 되는 그런 수준까지 락다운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JP 모건이 얘기한, 최고경영자가 얘기한 게 정확한 상황인데, 연방 지출로 둔화됐어요, 피해가. 그런데 그 지출이 이제 바닥났어요. 이게 지출이 바닥났다는 얘기는 지원금, 예, 지원금, 재난지원금이나 이런 지원금들을 받았던 것이 다 바닥난 거죠. 두 번째 락다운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 정리를 해보면 락다운 했다가 싹 위축되고 고용 실업 막 이런 게 발생했는데, 거기서 지원금을, 재난지원금을 막 밀어줬고, 그 재난지원금이 경제가 재개되는 과정 중에서 싹 쓰였는데 이제 끝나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실업자 같은 경우에는 일시 자금이 이미 다 소멸됐을 거고, 매월 나가는 60달러, 매주 나가는 60달러의 그 플러스 알파의 그 실업수당을 가지고 뭔가 계속 버티고 있는데 7월 말이면 끝나잖아요. 그래서 다시 락다운이 시작돼, 그러니까 그 다시 봉쇄가 이루어지게 되면 다시 실업이나 이런 부분들에 영향을 미치게 될 건데, 물론 행정부에서 다시 어떤 행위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 예전에 말씀드렸던 쳇바퀴 돌고 있습니다. 지금 봉쇄, 경제가 취약해진 거, 그다음에 다시 봉쇄, 다시 취약해진 상황으로 돌아가는 거죠. 이거는 그 Australian Business Review에 대한 내용인데, 여기 재닛 옐런이 뭐라고 하셨냐면, 이분 그 제롬 파월 전에 했던 연방의장입니다. 연준 의장인데, COVID 19 파산, 그러니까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파산의 파도가 이제 올 거라고 경고를 했거든요. 사실 지금 제가 계속 뭐 레버리지론, 그 다음에 은행의 그 연체율, 뭐 모기지 연체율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사실 제가 이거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여파가 금융주의 파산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 금융의 파산이 시장의 충격을 강력하게 줘서 그게 이제 전 저점을 뚫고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남아있는 그나마 마지막 가능성이거든요. 이제 이 흐름이 어느 정도 셀 것이냐가 문제인데, 그건 어느 정도 될 것인지 이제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아직 우리가 이 쓰나미의 여파가 사실 그 경제가 순환하는 과정 중에서 신용팽창이 싹 한번 쓸려 내려가는 여파가 생겨야 되는데 지금 그 여파가 안 생겼어요, 아직. 그걸 강제적으로 잘 두들겨 막고 있는데 그 막는 게 언제까지 가능할지가 지금 궁금사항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뉴시스 기사인데, 아메리카 항공 대량 해고 위기에 정부의 지원 연장을 호소했다는 거죠. 이미 지원금 받았거든요. 거의 100억 달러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뭐 미국 3대 항공사 전부 다 지금 해고에 대한 얘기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년 3월까지 자금 지원을 연장했다. 이게 내년 3월까지 일단 돈 달라 이런 뜻입니다, 지금. 예, 근데 직전 돈 받을 때 9월 30일까지 직원 해고 안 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뭐 여기 보니까 3개월 전에 통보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이전에 이미 막 통보하는 거예요. 해고할 수 있다라고.
근데 이제 이 문제가 사기업에 대한, 그러니까 사기업들만 지금 자금에 대한 문제를 겪고 있는 게 아닙니다. 미국이. 여기 보시면 조세일보 기사인데 재정 비상이 미 지방정부에서 연방정부 안 도와주니까 증세가 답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연방정부에다 1200조 원을 요청했는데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 의원들이 반대로 재정 지원이 물거품이 됐고 그리고 정치적인 위험을 무릅쓰고 증세를 고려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방정부들이. 물론 이런 증세 고려는 단기적인 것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치겠죠. 뭐 일정 수준에 쓸 수 있는 여력이 주는 거니까. 하지만 이제 이 기사에서 저희 볼 수 있는 거는 미국의 문제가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위태롭고 위기에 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연방정부에서 지원해 줄 수 있는 여력이 없다는 뜻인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실업이라든가 다른 어떤 기업, 위험에 빠져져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공화당이나 트럼프 행정부가 얼마나 지원책을 낼지는 모르겠는데 그 지원책이 민주당에서 말하는 3.4조, 3조 4천억 달러 정도까지 될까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고 그게 미력하다면 2차 쓰나미는 1차 때보다 훨씬 더 경제적 쓰나미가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그 마지막 이제 기대치가 백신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생산은 이거 한다고 얘기했고 생산은 올 겨울 이전에 다 생산해서 재고를 쌓을 수 있겠지만 문제는 접종까지 여기는 1년 더 걸린다고 이제 서울경제 기사에 나왔지만 예전에 제가 본 기사 중에 보면 FDA에서 여러 가지 쭉 조건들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정말 빠르면 내년 상반기 1, 2, 3월 안에 백신을 맞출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했거든요. 근데 한 가지 여기 보면 이제 그 백신의 역습이라고 그래서 사실 너무 빨리 하게 되면 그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요건들 하나 하고, 그다음에 집단면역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또 한 가지는 그 항체가 생겼다가 사라지는 소멸되는 거, 세 번째 변이, 이 네 가지 요건들 때문에 그 단기간에 이 현재 코로나 사태가 회복될 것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 사라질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 국민들의 가장 큰 문제는 사실은 그 트럼프가 우리나라에서 하는 액션처럼 해가지고 이 바이러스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스스로 잘 알고 마스크를 챙겨야 돼 이런 것들을 심었어야 되는데 행정부가 그런 행위를 안 한 것 때문에 굉장히 전파 속도가 빠르고 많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문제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종합적으로 놓고 보면 주식시장이 계속 기대했던 그냥 경제 재개 이후에 상황은 계속 좋아질 거고 이런 상황은 계속 지속될 거야. 제2차 락다운은 없어. 봉쇄 제재는 없어라고 하는 기대감은 이미 깨진 상태고 2차 봉쇄로 들어가고 있는 과정을 거치고 있고 이거는 경제 재개 이후에 경제가 회복되는 힘을 떨어뜨리게 만들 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실업이나 이런 사람이 양산되는 게 1차 때 대규모로 양산되긴 했지만 근근히 버티고 있던 사람들, 뭐로? 실업수당 같은 걸로 근근히 버티고 있던 사람들이 이제 2차 쓰나미에 들어왔거든요.
과연 이들이 정부에서 강력한 지원이 없이 이 사람들을 시장에 그냥 던져놨을 때 사람과 기업 다 마찬가지죠. 과연 이들이 얼마나 견딜 수 있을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렇게 견디지 못하면 그게 이제 뭐 가을 겨울께쯤에 쓰나미로 신용이 붕괴되는 그런 쓰나미가 발생해서 결과적으로 이제 금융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제가 생각하고 있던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게 어느 정도로 발생하고 그다음에 얼마나 주식시장을 밀어내릴지는 가면서 봐야 될 상황인 것 같고요. 이제 시장에서 윗방향을 말하는 사람의 소리가 굉장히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뉴스 보도에 안 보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윗방향에 대한 생각을 아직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뭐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다만 가능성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아랫방향의 가능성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